이 이야기는 화이트 그린트님께서 올려주신 여자라는 사연입니다. 이 이야기는 제가 어쩌다 들은 이야기지만 실제 사진도 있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릅니다. 우선 이야기는 1981년 러시아 어느 한 병원 오후 8시가 배경이죠. 어느 한 여자가 병원에 들어왔습니다. 보통이면 카운터에 있는 간호사가 어서오세요 이러겠지만 지금은 아니었습니다. 주변 사람들도 토하거나 벌벌 떨고 있었죠. 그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. 하나는 여자의 온몸에는 피로 가득 차서 걸어간 자리마다 피가 흥건했지요. 또 하나는 그럼에도 그 여자의 표정이 너무나도 사람이라기보다는 마네킹에 가까운 표정으로 무표정해져 있었었지요. 근데 이 여자의 입에는 뭔가 나와 있었는데 다름 아닌 새끼 고양이의 발이었습니다. 그렇게 카운터에 6걸음 뒤에 그 거리까지 가까이 오고는 갑자기 천천히 숙이더니 고양이 발이 툭 하고 떨어지고는 그 여자는 쓰러지고 사람들은 그 여자의 방으로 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그 여자 몸에 묻어있는 피들을 닦아내는데 그 여자에게는 상처가 없었습니다. 의사들은 우선 이 여자는 뭔가 위험할 것 같아서 우선 독방으로 데려가 될 것 같다는 상의를 하고 그 여자에게 진정제를 넣으려는 순간 마네킹처럼 가만히 앉아있던 그녀는 발버둥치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장정 5명이 잡아도 소용이 없었지요. 그러던 중 남자 한 명이 그 여자의 눈과 마주쳤는데 마네킹 같다는 여자 얼굴이 씩 하며 웃던데 입꼬리가 턱까지 올라가고 쭉 찢어지면서 올라가더군요. 근데 입안에 있던 건 이빨이 치아가 아닌 날카로운 송곳이었습니다. 겁에 질린 남자들은 그대로 달아났는데 다른 한 명이 당신은 대체 정체가 뭐요? 하며 묻더니 여자는 그 남자를 3초 정도 바라보더니 확 하며 달려드는 그 남자의 목을 덥석하며 물어버렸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그 모습에 비명을 질렀고 경비들은 부르기 위해서 다 나갔지요. 다 나간 것으로 확인한 여자는 정신을 잃어가던 남자의 오른쪽 귀 쪽으로 가더니 그 귀를 한번 핥더니 너희들이 말하던 신이다 하며 그 여자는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. 그리고 남자는 정신을 잃었지요. 그리고 남자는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는 그 누구도 그 방으로 달려가던 경비들도 그 여자를 못 봤다고 합니다.